자, 우리 암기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lim, 가냘픈 가는인데요. 너 몸이 너무 슬림한 거 아니냐? 슬림이라는 뜻은 우리나라 말로 가냘프다는 거죠. 가는 거죠. Slim, 가냘픈 가는입니다. Most, 대부분 최대인데요. 모두, 모두, st는 stand란 뜻이에요. 서 있다라는 거죠. 모두 서 있다. 대부분 서 있다라는 거죠. 모두 서 있다. 그래서 뜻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most, 대부분 최대입니다. 자, temperate, 온화한인데요. Temperature, temperature. 자, temperature는 온도죠, 온도. 자, 온도가 어떻다? 온화하다. 그래서 temperate, 온화한입니다. 자, philosophy, 철학인데요. 동물 philosophy, 동물 피로 소피를 먹지 않는다는 나만의 무엇이 있다? 철학이 있다. 동물피 먹으면 안 되지만 그 중에서도 나는 소피는 절대 안 먹는다. 그래서 philosophy, 철학입니다. 자, lean은요, 무엇 무엇에 기대다. lean은 lean으로 좀 바꿔볼게요. lean에 뭐 하고 있다? lean에 기대 있다. 그래서 lean은 무엇에 기대다입니다. 자, neat, 단정한인데요. Neat, neat, 니트럼 좀 하지 말고 좀 제발 좀 단정하게 다녀라. 니트럼 생각하시면 돼요. Neat, 단정한입니다. Neat, 단정한입니다. 자, thoughtful, thoughtful. 자, 사려 깊은인데요. Thought는 think라는 생각이란 뜻이죠. 자, full은 full, 뭐뭐 가득 차란 뜻으로 생각해 볼게요. 자, 생각이 가득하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사려 깊다는 거죠. 생각이 굉장히 가득한 거, 사려 깊은 사람, 남을 생각하는 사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thoughtful, thoughtful, 사려 깊은입니다. Unique, 독특한인데요. Unique 아이템 획득했다는 얘기 많이 하죠. Unique는 독특한 아이템이에요. 게임하다가도 오, 이거 unique 아이템이다 얘기하잖아요. 독특한 아이템 얘기하는 겁니다. Unique, 독특한입니다. 자, quiver, 떨리다인데요. Quiver, quake. 자, 실제 quiver는 quake란 단어인데 quake는 떨리다예요. 자, 왜 떨리다냐면요. 우리 earthquake 생각하시면 돼요. Earthquake, 뭐죠? 지진 나는 거죠. 훅 떨리는 거. 그래서 quiver, 떨리다입니다. 자, velocity, 속도인데요. Velo는 발로라는 발음 비슷하죠? 발로, city, 도시를, velocity, 발로 city를. 그래서 나는 발로 하루 만에 도시를 모두 보는 속도로 걷는다. 하루 만에 보는 도시, 조그마한 도시도 있잖아요. 그래서 velocity, velocity는 속도입니다. Velo, velo, city를 돌아다닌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velocity, 속도입니다.
Slim, 가냘픈, 가는. Most, 대부분, 최대의. Temperate, 온화한. Philosophy, 철학.
Lean, 에 기대다. Neat, 단정한. Thoughtful, 사려 깊은. Unique, 독특한. Quiver, 떨리다. Velocity, 속도.
자, 우리 계단학습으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Slim 뜻은 뭐죠? 가냘픈, 가는입니다. 자, most 뜻은 뭐죠? 대부분, 최대의입니다. 자, temperate 뜻은 뭐죠? 온화한이죠. Philosophy 뜻은 뭐죠? 철학입니다. Lean 뜻은 뭐죠? 무엇에 기대다입니다. Neat 뜻은요, 단정한이라는 뜻이죠. 자, thoughtful. 자, 뜻은요, 사려 깊은입니다. Unique 뜻은 뭐죠? 독특한이죠. 자, quiver 뜻은 뭐죠? 떨리다였습니다. Velocity 뜻은 뭐죠? 속도입니다.